감을 꾸준히 섭취한 사람들 가운데 산화 스트레스와 염증 지표가 감소하고 피로감이 개선되는 변화를 보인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실제로 감에는 탄닌, 카테킨, 비타민C, 베타카로틴 등 강력한 항산화, 항염 성분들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 성분들은 활성산소로 인한 세포 손상을 억제하고 염증 반응을 완화하여 면역 균형을 유지하고 만성피로 누적을 줄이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특히 감은 단순히 과일로 섭취할 때보다 식초로 발효시켜 섭취했을 때 항산화와 항염 효과가 더욱 강화되는데요. 오늘은 체내 순환과 에너지 대사를 촉진하는 감식초 쉽게 만드는 법과 효능을 극대화해서 먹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또한 실제로 이웃 어르신이 만성피로와 잦은 무기력감을 개선한 감식초 활용 비법도 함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효초TV입니다. 수업 시작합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감사드립니다. 감과 재료를 준비하면서 감의 다양한 연구자료와 임상 결과를 바탕으로 피로를 완화하고 활력을 높이는 방법에 관한 이야기 이어가겠습니다. 먼저 감 500g을 깨끗하게 씻어 씨를 제거하고 적당한 크기로 잘라 준비합니다. 혹시 요즘 들어 아침에 일어나도 개운하지 않거나 온몸이 무겁고 피로감이 쉽게 쌓이는 느낌을 받으신 적 있으신가요? 또는 건강검진에서 간 수치나 염증 지표가 높거나 스트레스성 피로와 만성염증에 대한 주의가 필요하다는 말을 들으신 적은 없으신가요? 이러한 증상들은 체내 활성산소와 염증 반응이 누적되어 에너지 대사와 순환 기능이 원활하지 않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농촌진흥청 농식품종합정보시스템 자료에 따르면 감에는 탄닌, 카테킨, 비타민C, 베타카로틴 등 항산화, 항염 활성 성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 성분들은 세포 손상을 유발하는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염증 반응을 억제하여 피로 누적과 면역 저하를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특히 감을 식초로 발효하면 유기산과 폴리페놀의 흡수율이 높아지고 항산화 활성이 배 이상 강화되는데요. 감의 폴리페놀, 탄닌, 카테킨은 발효 과정에서 분자 크기가 작아지고 유리형으로 전환되어 체내 흡수율이 높아지고 활성산소 제거 효과가 강화됩니다. 즉, 감의 항산화 성분이 더 빠르고 깊게 작용하게 됩니다. 또한 식초에 초산이 더해지면서 염증 유발 경로를 억제하는 이중 항염 작용이 일어납니다. 초산은 세포 내 미토콘드리아에서 에너지 생성회로 생성을 활성화해 감의 항산화 성분과 시너지로 만성피로, 무기력 개선 효과를 극대화시켜줍니다.
감은 식초로 변하는 과정에서 유익균과 효소가 생성되는데요. 이 성분들은 독소 배출과 순환 기능을 높여 피로 회복 기반을 강화하는 효능이 있습니다. 서울대 식품영양학과 연구팀의 연구 결과 감식초를 2주간 섭취한 실험군에서 산화 스트레스 수치가 낮아지고 에너지 대사 효소 활성도가 증가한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실제로 70대 이웃 어르신 한 분은 아침마다 희석한 감식초를 섭취한 결과 만성피로와 무기력감이 개선되고 숙면의 질이 높아지는 변화를 경험했다고 합니다. 따라서 감을 식초로 발효해 마시는 것은 체내 염증을 줄이고 세포의 에너지 대사를 촉진하여 피로 회복과 면역 강화에 큰 도움이 됩니다. 체내 순환과 에너지 대사를 촉진해 만성 피로를 해소하는 감식초 쉽게 만드는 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재료는 감 500g, 물 250ml, 현미식초 250ml를 준비합니다. 감 500g을 준비합니다. 감의 폴리페놀, 탄닌, 플라보노이드 대부분은 과육보다 껍질의 2배, 3배 이상 농축되어 있습니다. 특히 탄닌은 활성산소 제거와 염증 억제에 핵심적으로 작용하는데 껍질을 제거하면 이 중요한 항산화층을 거의 버리는 셈이 됩니다. 따라서 감은 껍질째 깨끗하게 씻어줍니다. 깨끗하게 씻은 감은 꼭지를 제거해줍니다. 꼭지를 제거한 감을 잘게 잘라 씨를 제거해 준비합니다. 보통 감 식초를 만들 때는 감을 통째로 사용하는데요. 감을 갈면 표면적이 넓어져 초산균이 빠르게 증식합니다. 또한 초기부터 항산화 성분과 색감이 진하게 발효되어 숙성 방식이 효과적인 측면도 있습니다. 통감 발효가 3개월에서 6개월 정도 걸리는 반면에 갈아서 만들면 1, 2주 숙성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블렌더에 잘게 자른 감 500g, 물 250ml, 현미식초 250ml를 넣어줍니다. 감에 들어있는 당이 균일하게 퍼지도록 잘게 갈아줍니다. 멸균 유리병을 준비하여 잘게 간 감식초를 넣어줍니다. 뚜껑은 닫지 않은 채로 거즈나 비닐로 덮고 고무줄로 묶어 상온에 보관합니다. 감식초는 하루에 한 번씩 저어줍니다. 7일 동안 이 과정을 반복하고 7일 후부터 섭취하면 항산화 효과가 충분한 감식초가 완성됩니다. 감식초는 잘게 갈아서 짧게 발효시켰기 때문에 따로 거르지 않아도 되는데요. 아직 감의 항산화 성분이 과육에 남아있기 때문에 거르지 않고 섭취하는 것이 더 좋습니다. 추가 발효를 원하면 3개월에서 6개월까지 발효가 가능한데요. 3개월이 지난 후 초막이 생기면 종초로도 사용할 수 있고 효능 측면에서도 강화된 감식초가 됩니다.
기호에 따라 완전 발효를 원하면 장기 숙성, 빠르게 섭취하고 싶으면 속성으로 섭취하면 됩니다. 만성피로 해소에 좋은 감식초 먹는 법 알려드리겠습니다. 감식초는 아침 식사 후 30분 이내에 물 150ml에 감식초 한 스푼을 넣어 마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감식초는 7일을 마시고 2일은 몸의 휴식을 위해 반드시 마시지 않습니다. 활성산소 제거와 염증을 억제하는 효능과 효과를 떨어뜨리지 않고 먹는 방법입니다. 먹는 동안 부작용이 없다면 이 과정을 반복해서 먹습니다. 감식초로 만성 피로를 해소하는 것은 개인적인 체질에 따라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위염, 위궤양, 역류성 식도염이 있는 분은 식초의 유기산이 점막을 자극할 수 있어 반드시 식후에 섭취하는 것을 권장합니다. 신장 질환자나 부종이 있는 경우는 주 3회 이하로 제한하는 것이 좋고 저혈압, 저혈당 환자는 의사 상담 후 섭취하는 것을 권장합니다. 감식초는 음용하는 사람의 기대와 믿음에 따라 플라시보 효과로 100% 이상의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꾸준한 수분 섭취와 가벼운 운동을 병행하고 가공식품과 알코올 섭취를 줄이면 감식초의 항산화, 피로 회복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 알림 설정도 감사드립니다. 만성피로, 무기력감 걱정 없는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